이런 말을 약간 수줍게 혹은 터프하게 툭 던지잖아요. 그건요, 그 남자의 진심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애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너무 예뻐 보일 때 남자가 여자에게 하는 표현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자, 먼저 예쁘다 이 말부터 한번 생각해볼까요? 이건 사실 남자 입장에서 그냥 여자의 외모를 칭찬한 이야기예요. 진짜로 예쁘니까 예쁘다고 말하는 거죠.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같은 예쁘다인데 누가 언제 어떤 톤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완전 달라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막 처음 본 사이인데 어? 예쁘시네요. 이렇게 툭 던지는 남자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거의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눈치 없고 센스 없고 좀 불쾌하게 느껴질 정도로 그냥 말을 함부로 던지는 사람. 두 번째는 원래 성격이 좀 직설적인 스타일, 표현력도 되게 좋고 약간 능글맞은데도 듣는 사람이 기분 나쁘지 않게 말하는 사람. 이 두 부류가 대부분이에요. 여러분도 아마 공감하실 텐데요. 첫 번째 부류는 부담스럽고 두 번째는 솔직히 싫진 않잖아요. 오히려 그 남자의 외모에 따라서 약간 설레기도 하죠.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이거예요. 만약 어떤 남자가 너 오늘 진짜 예쁘다, 와 오늘 스타일 정말 최고인데? 이런 말을 약간 수줍게 혹은 터프하게 툭 던지잖아요. 그건요, 그 남자의 진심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 남자는 당신에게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냥 리액션으로 던지는 말이 아니라 정말 예뻐서 한 말이라는 거죠. 그럼 이제 귀엽다라는 말을 한번 알아볼게요. 이건 조금 더 복잡해요. 왜냐하면 상황에 따라 의미가 많이 달라지거든요. 첫 번째로는 아직 썸을 탈랑 말랑한 애매한 사이 있죠. 남자 입장에서는 이런 관계에서 뭔가 확실하게 예쁘다고 말하자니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아무 표현을 안 하기는 뭐하고, 그럴 때 남자가 대부분 예쁘다라는 말보다는 귀엽다라는 말로 돌려서 표현을 합니다. 즉 예쁘다는 말 대신에 조금 부드럽게 당신에게 표현을 하고 접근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게 다는 아니에요. 진짜 귀엽다고 생각해서 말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웃을 때 눈이 사라진다거나 때때로 당황해서 말을 버벅일 때, 그때 정말 남자 입장에서는 진짜 귀엽게 보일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런 여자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남자의 눈에 계속 밟힐 때, 그럴 때는 진짜 감정적으로 그 여자가 귀엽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런 귀여운 감정이 계속 이어진다면 남자에게는 보호 본능이 자극되고 이건 호감이란 감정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여러분들이 어떤 남사친에게 얘 어때? 라고 물었을 때 그 남자가 아, 이 여자 뭐 좀 귀엽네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때는 그 여자가 정말 귀여워서 하는 말이 아니라 그냥 예의상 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딱히 그 여자가 마음에 들진 않지만 대놓고 이 사람 별로예요 라고 말하긴 무안하니까 그냥 무난하게 상황을 넘기려고 하는 행동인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당신에게 누가 너 귀엽대 이렇게 전해 듣는 경우가 종종 있죠. 그건 백 퍼센트 믿으시면 안 돼요. 그냥 분위기상 예의상 말했을 수도 있는 거니까. 진짜로 관심이 있는 남자는요, 그런 식으로 돌려서 말하지 않아요. 계속 쳐다보거나 괜히 챙겨주려고 하거나 대화 주제를 자꾸 이어가려고 하거나 이런 식으로 행동을 보여주죠. 말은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행동들은 마음이 없으면 절대 못 나와요. 그리고 중요한 것 또 하나는 귀엽다는 말 한 번 툭 던지는 건 몰라도 당신에게 직접 자주 말해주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건 진짜 남자의 진심이에요. 왜냐하면요, 남자들이 아무리 표현을 못한다고 하지만 자기들이 관심 없는 사람한테는 귀엽다, 예쁘다 이런 말 자체를 잘 안 해요. 아무리 말 잘하는 사람이라도 진짜 마음에 안 들면 그런 말조차 귀찮거든요. 그런데 어떤 남자가 당신에게 너 진짜 귀엽다, 너 웃는 거 너무 귀여워 이런 말을 직접 해준다? 이건 거의 확실한 호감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잘 떠올려 보세요. 고백받기 전에 썸 탈 때 그 남자가 당신에게 귀엽다는 말 안 했나요? 아마 다 한 번씩은 들어봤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또 하나 질문. 혹시 이 영상 보면서 나한텐 그런 말 해주는 남자도 없던데 라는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괜찮아요. 절대 실망할 필요 없어요. 왜냐면요, 진짜 남자들은 너무너무 예쁘다고 생각하는 여자한테는 오히려 아무 말도 못해요. 외모 때문에 숨 막혀서 말조차도 안 나오는 거죠. 남자들은 그 여자의 예쁜 외모를 보고 자신과 너무 먼 존재처럼 느껴지면 그냥 쳐다보지도 못하고 말도 못 걸고 속으로만 끙끙 앓다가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누가 당신에게 귀엽다, 예쁘다 라고 말 안 했다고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건가? 그렇게 단정 짓지는 마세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자면요, 예쁘다는 말은 직관적인 외모 칭찬이고 귀엽다는 말은 좀 더 부드럽고 관계 중심적인 칭찬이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그 남자의 말 한마디보단 그 말을 할 때 남자의 표정, 그리고 그 뒤에 따라오는 행동들을 같이 보셔야 돼요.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행동은 진심이 없으면 안 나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제부터는 그 남자 한마디에 너무 의미 부여하지 마시고 상황이랑 행동까지 같이 보시길 바랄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상 연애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